아.
예, 흑도 있는 것은 백이 그곳을 넘게 되면 너무 싱겁기 때문에 흑도 일단 차단을 하죠.
네.
요 두 점은 내어주지만 그래도 여길 다 차단하면 흑도 할만해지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면 백도 여기 단수친 걸로 그냥 넘었어야 됐을까요? 약간 욕심을 부렸나요?
아, 흑이 이렇게 변신을 할 수도 있었군요.
예, 여기 뭐 여기는 거의 절대의 자리 같고 이렇게 쭉 빠지게 되면 어차피 여기 원래 뒷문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흑집이 깨진 건 별로 없어요.
네.
여기가 다 집이 난다고 본다면 백이 집이 늘었다고 봐야 되는데 크게 는 건 없어서 예, 백은 일단은 여기 있더라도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 때리면서 이제 집은 좀 늘어났는데 여기가 차단돼 있어서 어, 쉬우니 갈라치니까 쉬워갔는데요.
네.
백홍석 선수는 여기만 다 집을 내면 털도 안 뽑고 다 집을 내면 이거 하나로 백집을 당할 만하다 그건데 이동훈 선수 또 끈적끈적하게 버텨가죠.
네. <laughs> 예, 네.
쉽게 버릴 생각은 없나 봅니다.
자, 시은수가 아주 시원시원한데요. 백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바둑이 참 보기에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예, 뭐 어느 한쪽으로 서로 치우쳐져 있으면, 왜냐하면 실리의 균형도 비슷하고 세력의 두터움의 균형도 비슷하고 뭐 잔잔한 바둑이면 해설하는 저는 점점 졸려요.
네. <laughs>
그런데 이렇게 뭐 극단적으로 뭔가 나뉘어져 있으면, 예, 백은 실리, 흑은 뭐 엄청난 두터움, 뭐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재밌죠, 보기에.
네. 자, 최대한 좀 압박을 해가는데요.
예, 이건 뭐 일단 좀 안형을 뺏어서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잡으러 가면서 만에 하나 살려주더라도 이 한 점을 통으로 여기를 다 넣을 수만 있으면 본전을 뽑게 되죠.
네. 네.
예, 이곳을 당연히 이어야 되고 백도 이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런 데 끊는 것은 여기 호구 치는 것만 당하더라도 백이 탄력이 너무 생겨서 일단은 그래도 여기를 늘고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잡으러 가야 돼요. 잡으러 가서 최대한 사활을 압박을 해서, 예, 그건 늘어야 되죠.
음. 네.
압박을 해서 좀
지금 그럼 안쪽 모양에는 집이 없는 건가요?
안형이 거의 없죠. 예, 여기를 둬도 이런 곳에 쭉 하나 늘어놓게 되면 여기서 집이 안 나죠.
네.
백도 실리는 많이 확보가 돼 있는데 이제 이곳이 문제고, 만에 하나 이 돌이 살더라도 이 돌이 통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건 백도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요. 다음에 흑이 뭐 이쪽 언저리 뛰는 것은 거의 절대 자리로 보여지는데 그거 뛰어도나요?
어, 이 형태를 보면요. 이런 모양이 변해서 나왔다고 한다면 이런 데를 두는 것도 변해서 나올 때 보통 여기 넘어가는 것을 막으려고 이렇게 입구자 행마를 하지 않습니까? 중앙 쪽으로.
네.
뭐 그런 형태를 본다면 여기 입구자도 예, 생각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뭔가 끊어지는 약간의 약점을 좀 엿보면서 일감은 한 칸 뛰는 건데 백도 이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흑도 이제 선택이 어렵습니다. 이런 곳에선 뭐 시간에, 시간이 많지 않더라도 좀 충분히 생각할 필요가 있죠. 근데 지금 두 시 반에 시작했기 때문에 한 시간이 더 넘어갔는데요. 그러면 어느 한쪽은 시간을 많이 썼다면 거의 초읽기에 몰렸을 수도 있어요.
네. 음, 두 선수는 뭐 아직 초읽기는 시작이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동훈 선수가 시간을 조금 더 썼네요.
아, 그런가요? 이동훈 선수 좀 초중반에 좀 빠르게 두어가는 선수인데 오늘은 예선 결승이기도 하고 상대가 또 힘에 능한 돌주먹 백홍석 선수기 때문에 좀 침착하게 두려고 생각을 좀 많이 한 걸까요?
네. 지금은 어쨌든 딱 주먹을 휘두를 수 있는 판이 짜여졌는데요.
그렇죠. 백홍석 선수의 그 주특기가 한번 발휘될 수도 있는 그런 바둑으로 일단 잘 짠 것 같습니다.
네.
아, 여기서 급소가 어딜까요? 아무래도 이쪽 흑도, 흑돌보다는 이쪽 흑돌이 그래도 약간 더 엷기 때문에 이쪽에 백이 빠져나가면은 여기까지 좀 약간 엷어질 가능성이 있어서 이쪽을 막고 싶기는 한데 이렇게 두는 형태 약간 좀 흑도 행마 자체가 허전하고 여기 날짜도 좋은 자리긴 한데요.
네.
여기 또 뭔가를 노리면서 <clears throat> 아, 그쪽으로요.
이수는 여기 밀어놓지 않으면 뭐 물론 행마라면 당장 끊는 건 안 되지만 결국은 백이 이것을 해야 되는데 이 돌과 이 돌이 연결이 되면서 여기 일단은 또 나중에 여기가요. 예를 들어서 백돌을 압박하면서 막 이런 식으로 돌이 오게 되면 이제는 뭐 적당히 한 이런 정도, 욕심을 크게 부린다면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여기를 다 집으로 지어서 집으로 승부를 보겠다 일 수도 있어요. 자, 이제는 백도 타개를 해야 되는데요. 일감은 이렇게 밀어가는 거죠. 예. 이렇게 두면 뭐 끊는 약점이 좀 노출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여기는 젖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단단하게 둔다면 여기서 백이 이렇게 두는 거긴 한데 여기를 늘게 된다면 백의 안형이 점점 없어져서 일단 젖혀갈 수 있을까요? 기세는 젖혀가야 되는데요. 일단 젖혀갔는데요. 어, 여기와 여기가 끊는 약점이 남아있어요.
네.
그런데 여기를 이렇게 두면 그냥 이렇게 단수치고 여기를 단수 쳐버려서 뭐 흑도 이쪽을 나가야 돼요.
어.
여기를 이렇게 끊어서 잡을 수는 있는데 언뜻 보면 상당히 커 보이지만 백도 여기 머리를 두들기고 빵 때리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이 백돌이 곰마가 아닌 게 되고 오히려 흑이 역공을 당할 수도 있어요.
네.
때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확 끊어버려서.
아, 이 정도로는 그럼 흑이 안 되겠군요.
예, 이 정도로는 성에 좀 안 차죠.
네.
이건 성에 좀 안 차요. 흑이 이쪽으로 끊어갈 수는 있는데 아, 이것도 좀 사실 부담스럽기는 해요. 잡히는 형태라. 이러고 이렇게 끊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흑이 이 선택이 아, 이거 너무 모험이라고 생각이 된다면 일단은 여기를 늘어놔야 되죠.
네.
거기 단수를 맞는 자리가 너무 아프니까요.
아, 백의 약점이 노출은 돼 있는데 흑도 참 어렵네요, 수순이.
예. 사실 이런 곳에서 정확히 판단을 하려면 사실 형세 판단도 좀 정확하게 해야 여기서, 여기서, 여기에서의 선택에 형세 판단이 상당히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 예.
네.
형세 판단을 하기에는 우변 모양이 <laughs> 너무 미지수라 예, 형세 판단하기가 약간 좀 애매하죠. 음, 여기를 늘어놓지 않을 때 조금 이런 식으로 들여다보는 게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두는 건 어찌됐건 여기를 호구를 쳐서 여기 뚫는 게 남아있기 때문에 물론 여기를 이렇게 끊어갈 수는 있지만 여기가 남아있어서 백도 좀 부담일 것 같은데 여기를 두는 형태가 어떤지, 어떤 형태인지. 사실 여기를 뭔가 결행하려면 여기 수읽기도 사실 정확하게 깔끔하게 해야지만 뭔가 흑이 과감한 결단을 내릴 수도 있거든요.
네.
예, 백홍석 선수도 이제 제한 시간을 거의 다 써가는 시점이 아닌가 싶은데, 이제 초읽기에 몰리게 되면 예, 백홍석 선수와 이동훈 선수의 나이 차이가 띠동갑이거든요.
네.
팔십육 년생, 구십팔 년생.
아, 딱 그렇네요.
예. 아무래도 초읽기에 몰리게 되면 나이 든 쪽이 좀 더 부담스럽죠.
네.
저도 한때 백홍석 선수와 두면 뭐 그 또래 선수들하고 두면 나중에 초읽기 몰릴 때 좀 부담이 있었죠. 예.
네.
아, 지금은 흑의 선택이 참 어렵네요.
예, 백홍 선수 지금 좀 전에 뭔가 고개를 갸웃했는데 이게 무슨 <laughs> 의미일까요?
그러고 나서 착수를 한 것 같아요.
음.
어, 바로 끊어서.
예.
어떤 작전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여기서가 이제 문제인데 백도 여기를 단수를 쳐놓진 않았어요.
네.
나중에 흑이 이렇게 두게 되면 이거는 두 점을 무조건 살려야 되고, 그러면 여기를 끊어야지만 또 흑이 살릴 수가 있는데, 이제는 이쪽으로 쳐져 있는 거 말고 여기 이렇게 둬서 이쪽으로 끊어서 이렇게 붙이게 되면 이건 얘기가 달라지죠.
네.
왜냐하면 흑이 양쪽 돌을 다 살리는 수는 오직 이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고 이렇게 늘어서 흑이 어딘가를 둘 때 이쪽을 잇게 되면 이 흑돌도 못 살아 있어서 이것은 흑이 잘 안 되죠. 여기 어딘가를 두면 이런 데를 젖혀버리면 끊을 수가 없죠. 단패가 되니까 뭐 아무거나 패감 쓰면 안 되니까. 그럼 이런 걸 둘 때 단수까지 쳐버리고 이렇게 있게 되면 딱 봐도 이게 흑이 위험한지 백이 위험한지 헷갈리고 오히려 흑이 더 좀 더 위험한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이 여기를 그냥 친 것 같아요. 이것을 원래는 단수 치고 둬야 되는데 흑이 이쪽으로 나갈 때를 대비해서, 그렇다면 흑도 지금 이쪽으로 나가는 건 안 된다고 본다면 여기를 끊고 이렇게 늘어서 잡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를 단수 치더라도 결국은 여기는 지금 안 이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결국 빵 때리는 건 선수거든요. 근데 흑이 어딘가를 뒀다고 볼게요. 근데 이것까지 빵 때리는 게 된다고 본다면 백이 여기만 타게 해도 여기를 잡기는 잡았는데 백도 워낙 두터워졌기 때문에, 예.
네.
근데 흑도 이쪽으로 두는 수는 좀 잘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래도 나갔어요.
어, 저 돌주먹 아니랄까 봐. <laughs> 정말 예.
<laughs> 역시 끊어서 뒤쪽만 잡는 건 안 된다고 판단을 했고, 어, 그런데 어떤 수읽기를 하고 있을까요?
예, 그게 이제 가능하다는 뜻인가요?
네.
음, 이제 백이 이런데 호구 칠 때가 문제인 것 같은데, 아니면 뭐 이렇게 두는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뭐 호구 치던 이렇게 두던 그 다음이 문제인데요.
네.
혹시 한 점 쪽을 그냥 지키면
그러니까 여기 호구를 치지 않고 이쪽 방면을요.
네. 네.
이렇게 한번 밀어볼까요? 그러고 여기를 붙이면 이쪽으로 두는 건 끼워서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끼워 이어야 되고, 이렇게 두고 여기 둘 때 이렇게 둬서 흑이 여기를 먼저 둘 수는 있는데, 근데 이 여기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이 수수는 교환은 어떤 시점이 정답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는 형태라 여기 미는 게 거의 선수거든요.
네. 네. 아, 여기 또 맛이 좀 어, 그래도 밀었어요.
예,
어쨌든 백홍석 구단이 이 공격을 하려면 뭔가 계속 견뎌야 되는 모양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인공지능 지금 현재의 그래프를 보시면 백이 칠십오 퍼센트를 지금 그래프가 가리키고 있죠.
네.
뭐 이것은 이 백대마가 쉽게 죽지 않는다 그 뜻이죠.
네.
웬만한 변화가 일어나더라도 결국은 이 대마가 잡히게 되면은 백이 칠십오 퍼센트를 유지하기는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예, 일단 붙였어요. 여기를 이쪽으로 두는 건, 여기를 이쪽으로 두는 건 여기를 끼우게 되면 이거는 흑이 자세가 아예 안 나옵니다. 여기서 더 이상 둘 수가 없어요. 여기서 둘 수 있는 수는 이 수밖에 없는데 여기를 끊기게 되면 이거는 흑이 곤란하고요.
네.
그렇다면 여기서 흑도 오직 이 끼워 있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둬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때 여기를 뚫어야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젖혀 나올 때가 좀 문제인데요.
음, 이 싸움이
언뜻 보기엔 흑이 좀 잘 안 돼 보이는데 글쎄요.
네.
예, 이제는 대국 시간 한 시간 이십 분이 흘렀고요. 그냥 시간산으로 아주 공평하게 썼다고 본다면 두 기사가 이제 초읽기를 몰린 시점인데요.
음. 네.
과연 시간이 어떻게, 초읽기도 사실 여기가 지금 승부처라면 누가 먼저 초읽기를 몰리느냐도 승부에 영향을 상당 부분 미칠 수가 있죠.
정말 어려운 장면이거든요.
아, 먼저 단수를 쳤어요?
아, 백홍석 선수는 이 대마를 잡으러 가는 건 무리라고 판단했는지 여기를 그냥 단수를 쳤는데요.
네. 그런데 대마를 안 잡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흙 모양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이, 이쪽, 여기요.
좌변, 좌변이요.
여기 이으면 여기 석점 약간 위험할 수가 있는데 백홍석 선수는 어찌됐건 이 두 점을 이렇게 빵 때려놓고 이곳 다시 끊어가는 것과 여기를 정말 뭐 그냥 한 이런 정도로 통집을 짓는 것을 맛보기로 하겠다 그 뜻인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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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인공지능의 그래프는 잘 안 돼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있네요.
예. 근데 아직 그래프 저 정도는 뭐 프로수 차이는 많이 나는 듯 싶지만 저거 집으로 환산하면 그렇게 뭐 여기서 아주 절망적인 상황은 아니고요.
네. 네. 그리고 이런 바둑은 뭐 한순간에도 뒤집힐 수 있는 그런 국면이죠.
그렇죠. 예, 뭐, 뭔가 모양 대 모양 큰 싸움이 일어난 그런 형태의 바둑이기 때문에 한 수 삐끗하면 유리한 쪽에서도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 있어요.
네.
생각 같아서는 눈 딱 감고 두 점 거북등 빵 때림하고 싶은데 이 두 점을 빵 때리는 형태가 아닌 백이 여기 나가는 그림이 나오게 되면 이게 지금 축은 아니거든요.
네.
빈 축은 아니죠. 여기까지 하나 나갈 수가, 여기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백이 결국 나가게 되면 여기는 뭐 나중에 잡을 수 있을지언정 이런 데 약점이 노출돼서 여기가 맛이 하나도 없어져요. 그리고 지금 이 한 점을 계속해서 압박을 하는 것도 약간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때리고 싶은데 문제는 여기를 백이 받아주면 모르는데 손 빼고 여기까지 뭔가 붙이던가 아니면 이런 정도 착점을 해서 타개하자고 했을 때 여기에 별맛이 없다면 그것은 좀 백홍석 선수가 좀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우변을 백이 먼저 손대면 뭐 자리 잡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예, 뭐 흙이 아무리 두텁더라도 뭐 사는 데는 그렇게 무리스러워 보이진 않고요.
네.
그곳을 삼삼을 들어갔는데요. 예, 백이 늘었다는 얘기는 일단 차단을 확실하게 해놔서 뭐 여차하면 이런 데가 넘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선수기 때문에 여기 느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선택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백홍 선수는 계속해서 뭔가 노려가는데요. 꽃을 둘 때 이쪽으로 있더라도 흑도 자충이 돼 있어서 맛은 좀 있는 것 같은데 큰 수는 안 나는 것 같거든요. 예, 이동훈 선수 정말 뭔가 응수에 있어서는 피 한 방울 안 나게 응수를 하고요. 아, 이제는 여기 맛은 좀 있지만 빵 때리는 게 이쪽 방면으로 선수가 될 수는 없다.
네.
그래서 일단 이곳을 지키면서 여기를 다 잡자는 승부를 걸어갔는데요.
자, 백도 뭐 우변을 다 내줄 수는 없을 텐데요.
음, 근데 때에 따라서는 좀, 좀만 이득을 본다면 내어줘도요.
네. 네.
일단 여기 백집을 세워볼게요. 뭐 이연짜리까지는 집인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확실치 않거든요. 그냥 확실한 집만 세워볼까요? 열, 스물, 서른다섯 집, 이거 하나 때리는 것까지 마흔두 집, 마흔두 집에 글쎄요, 백 집이 여기 다 집이라고 본다면 칠십 집이 넘어가고, 그렇다면 우변을 조금만 이득 보고 좀 작게 벌린 다음에 자, 작게 버린 다음에 큰 자리를 선점할 수 있다면 백이 버리는 그림도 때에 따라선 좀 작게 버리는 그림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흑의 배, 집 모양은 우변이 다예요.
그렇죠. 백이 아까 칠십 넘어간다 그랬는데 뭐 여기를 아무리 잘 봐줘도 덤 이상은 될 것 같진 않고, 그럼 여기서 일단 칠십 집을 마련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백이 뭔가 두다가 이런 데 한 점 끊어 잡을 때마다 또 한 두세 집씩 늘어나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큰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면 집 차이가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백홍석 선수가 여기 입구자로 둔 수는 뭐 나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딘가 느슨하게 둘 수도 없는 장면이고, 작게 집을 키우자고 한다면 그것은 백이 또 좀 적당히 삭감을 하면서 어, 거기, 거기를 젖혔는데요.
네.